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해볼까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루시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스킨 뭔가 이쁘다. 가자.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치유의 노래 간.
이거, 이 소리, 이 소리.
자, 이게 내 비트야.
왜 이렇게 조용해? 잠깐만. 내가 뭐 껐니?
겐지 씨, 이거 옛날 생각나는군요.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신나게 치료해볼까?
5, 4, 3, 2, 1.
안녕하세요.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왜
와우, 소리 높여.
이렇게 소리가 안, 왜 이러지?
신나게 치료해볼까?
적을 발견했다.
뭐야, 왜 소리가 안 나? 소리 들으려고 한 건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요?
이거 들려?
야, 이제 방벽이 소리도 막아주는구나. 아, 됐다, 됐다, 됐다. 나온다, 나온다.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오케이. <laughs>
하하! 볼륨을 높여라!
그렇지, 힐해주고.
비트 따라 움직여!
<laughs>
신나게 치료해볼까?
소리 겁나 경쾌해.
볼륨
말씀 치료해드릴게요.
역시 아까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잘했어요.
이거 들으면 다 나올걸. 느낌 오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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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소리가 너무 경쾌해서 좋다. 힐할 때도 되게 평안한 음악 나오고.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그렇죠? 소리 방벽.
루시우는 머리를 되게 많이 흔들어줘야 되더라고. 그래야 위도우한테 저격을 안 맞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맞다. 나 이거 세팅 안 했네?
보호막 생성기를 작동시켰어요. 안심하세요.
됐다. 맥크리, 아, 나, 아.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
오, 뭐야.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야, 저 위도우 꿋꿋이 저러고 있었네. <laughs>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적을 몰아내요.
우리 메르시, 아, 메르시 죽었다, 방금. 야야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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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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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가까이 오시겠다.
아야, 어떻게 버텨, 이걸. <laughs> 야, 한 번 피했었는데. 아이고, 아깝다.
동시 처치.
와우, 소리 높여.
여기는 맥크.
빨리 가자.
치유의 노래.
그렇죠.
달려보자고. 이거 그러면 다 나을걸.
어잉? <laughs> 머리 막 흔들어도 맞을 건 다 맞는구나. <laughs> 되게 단순하게 움직였구나, 내가. 좋아, 좋아. 다시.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 먹었다.
1라운드 승.
Good. 뿅. <laughs>
점수 1대 0.
속도 좀 높여볼까? 치유의 노래 간다.
여기선, 어?
예!
대기 시간에서는 소리가 안 나는구나.
5, 4, 3, 2,
솜브라다, 솜브라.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에비. <laughs> 아.
느낌 오지?
잉. 오이구야, 야야야야. 아이고, 리퍼. 리퍼 버프됐나? 리퍼 버프돼?
이거 들려? 이야, 치유의 시간이다.
띠리리링. 아, 버프됐구나, 리퍼. 어?
요, 거점 점령 중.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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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호이, 호이.
오, 가까이 오신다.
아이고. 오, 리퍼. 와, 리퍼 괜찮아졌네?
이게 내 비트야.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아, 자, 자, 자.
와우, 소리 높여.
아, 그래서. 아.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야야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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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리퍼가 완전 리모델링 됐구나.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리퍼 하는구나. 그래, 리퍼가 요즘엔 너무 암울하긴 했지.
느낌 오지?
그렇지. 뭐야, 뭐야, 뭐야. 혹시 누구 안 오니? 안 오니? <laughs> 일단 힐해 두고. 아, 뭐야. 와, 디바 무시했다가 죽어버렸네.
다 죽었네 우리 편. 이번 라운드는 뺏기겠다. 호이 비벼 비벼 비벼. 아이고 야야야야야 맥크리. 아, 비빌라 했는데 맥크리가 있어서 아깝다잉.
점수 1대 1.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다음 우리가 제냐타.
젠야타가 왔어.
예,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5, 4, 3, 2, 1.
자, 이게 내 비트야.
아이고 시험 공부 중이셨구나. 아, 기말고사 기간이죠. 힘들었겠다. 온 김에 잠깐 머리 좀 식힌다 하고 그 다음에 좀 쉬다가 다시 해요.
와우, 소리 높여.
공부도 중요하긴 한데 공부도 집중 안 되면은 못하겠더라고, 그지? 호이 호이 호이.
위치 변환 완료.
그렇다고 너무 빠지지 말고요. <laughs> 리퍼 진짜 오래 산다. 나는 몰랐는데 리퍼가 버퍼가 걸린다고요? 처음에만 잠깐 걸릴 거예요. 처음에만. 처음에만 걸리고 그 다음에 좀 있다가 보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조금만 있어봐요. 조금만. 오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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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우리 스님 괴롭혀. 야야야, 그렇다 나만 두고 가면 안 되지. <laughs> 아마 방송 보다가 지금 계시거든요. 여기 채팅창에 계신데 주무시는 것 같아요. 평일이니까 일 끝나고 오고요. 일 끝나고 와가지고 방송 보다가 주무시는 것 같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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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가가지고 다 죽을라나? 아이고, 혼자 있으면 안 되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조금 있으면 버퍼 풀릴 거예요. 보다 보면은 풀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맥스님은 주무시고 계시고, 아까 히오스 방송하다가 2승 2패 찍어놓고서는 다시 오버워치 그 스킨 즐기러 왔거든요, 지금. 호이
적을 포착.
호이.
딱 맞췄어.
아, 우리 후방이 너무 위험한데? 가볼까? 방금 트레이서 궁 때문에 같이 써버렸고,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리퍼가 진짜 좋아졌다. 내가 오버워치를 하도 안 했더니 리퍼 버프된 줄도 몰랐어. 솔저. 지금도 버퍼 있어요, 혹시?
금방 올게. 이따 봐.
목표를
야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야, 이 석양, 에짜치.
석양.
<laughs> 야, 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살아남았어. 야, 오른쪽에는 목표를 포착했다. 왼쪽에는 석양이 진다. 아이, 아이. 진짜 살겠다고 그것도 아득바득, 우야야, 용용용용용용용용. 그거 살아보겠다고 요 문턱에 숨으려고 이러고 있었어. <laughs>
가까이 오시겠다.
나이스. 됐다, 됐다. 아, 잡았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우리 편 위도우 메이커인가? 아, 상대, 아, 나 죽을 때네, 하필. <laughs> 겐지. <laughs>
동시 처치.
그렇지.
우리 편 겐지 죽는 거 너무 웃겼다. 금, 금. 스킨 재밌네요. 소리도 막 빠라밤빰 막 이렇게 나오고 재밌어.